역시 로레알. <laughs> 저 어떡하죠, 여러분? 저는 성덕이에요. 로레알 성덕. 알고 계시죠, 여러분?
진짜요?
네, 여기 맨날 로레알 좋다고 하거든요, 제 카메라에. 안녕하세요. <laughs> 묭실언니 허슬기예요. 제가 원래 유튜브 할 때 이렇게 하거든요.
그래요.
나 물 한 번만 줘. 내 물이야?
이거 더 타이트해지는데
트렌디한 20대 고객분들은 늘 본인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원하세요. 나만의 스타일. 트렌디한 고객분들은 늘 본인에게 어울리는 나만의 스타일을 원하세요.
모아가지면 막 이거 보고.
트렌디한 20, 30대 고객분들은 늘 본인에게 어울리는 나만의 스타일을 원하세요. 이럴 때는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잘 맞는 컬러를 표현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. 마지 패션 서비스가 이러한 컬러와 테크닉을 제안해준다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역시 로레알. 근데 역시 로레알 어떻게 해요, 사람들?
저게 역시 로레알은 저희가 나중에 이제 그것만 좀, 아, 역시 로레알 같이 좀 모아보려고 좀 부탁을 드리는 거거든요.
아. 명명!
가볼게요.
역시 로레알.
<laughs> 왜 바뀌었어요, 음악이?
따라했어요.
귀엽게 하시면 돼요.
아,
역시 로레알. 역시 로레알이죠. 역시 로레알. 역시 로레알. 역시 로레알. 역시 로레알. 역시 로레알. 역시 로레알이 최고예요. 역시 로레알이죠. 역시 로레알.
좋아요. 이거 마지막 거 다 좋았어요.
끝났어요?
역시 로레알.
끝났어요?
됐어요?
네네.
잠깐만.
한번 볼까요?
잠깐만요. 저희가 잘 됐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.
네. 명명! 젊은 고객분들은 본인에게 어울리는 나만의 스타일을 항상 원하세요. 이럴 때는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정말 잘 맞는 컬러를 표현해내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. 마지 패션 서비스가 이러한 컬러와 테크닉을 제안해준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역시 로레알이죠?